안녕하세요. 언제 들어도 졸린 방송, 낮에 들어도 좋지만 밤에 들으면 더 졸려서 좋은 방송, 기린의 매일미사 2025년 3월 15일 토요일 시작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지금 업데이트를 계속 며칠째 새벽에 하고 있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죄송하고요. 그리고 내일부터는 좀 일찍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이 좀 많아져가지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어서 생각보다는 사실 오늘은 양양에 갔다 왔어요. 양양에 갔다 왔다고 얘기하니까 양양이가 오네요. <laughs> 양양에 다녀와서 근데 또 오기 전에 또 집에도 들리고 이것저것 여러 가지 것들을 좀 하느라고 늦게 왔습니다. 수업도 하고 막. 오늘은 사순 제1주간 토요일이었고요. 그리고 오늘 제1독서는 신명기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26장 16절에서 19절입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말하였다. 오늘 주 너희 하느님께서 이 규정과 법규들을 실천하라고 너희에게 명령하신다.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그것들을 명심하여 실천해야 한다. 주님을 두고 오늘 너희는 이렇게 선언하였다. 곧 주님께서 너희의 하느님이 되시고 너희는 그분의 길을 따라 걸으며 그분의 규정과 계명과 법규들을 지키고 그분의 말씀들을 듣겠다는 것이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오늘 너희를 두고 이렇게 선언하셨다. 곧 주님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그분 소유의 백성이 되고 그분의 모든 계명을 지키며 그분께서는 너희를 당신께서 만드신 모든 민족들 위에 높이 세우시어 너희가 찬양과 명성과 영화를 받게 하시고 너희가 주 너희 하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분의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시겠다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화답송입니다. 행복하여라 주님의 가르침을 따라 사는 이들. 행복하여라 온전한 길을 걷는 이들. 주님의 가르침을 따라 사는 이들. 행복하여라 그분의 법을 따르는 이들. 마음을 다하여 그분을 찾는 이들. 당신은 규정을 내리시어 어김없이 지키라 하셨나이다. 당신 법령을 지키도록 저의 길을 굳건하게 하소서. 당신의 의로운 법규 배울 때에 올곧은 마음으로 당신을 찬송하오리이다. 당신 규범을 지키오리이다. 저를 끝내 버리지 마소서.
복음 환호송입니다. 말씀이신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지금이 바로 은혜로운 때이며 오늘이 바로 구원의 날이네. 말씀이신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오늘 복음은 마태오 복음입니다. 5장 43절에서 48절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네 이웃을 사랑해야 한다. 그리고 네 원수는 미워해야 한다고 이르신 말씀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여라. 그리고 너희를 박해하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여라. 그래야 너희가 하늘에 계신 너희의 아버지의 자녀가 될 수 있다. 그분께서는 악인에게나 선인에게나 당신의 해가 떠오르게 하시고 의로운 이에게나 불의한 의에게나 비를 내려주신다. 사실 너희가 자기를 사랑하는 이들만 사랑한다면 무슨 상을 받겠느냐? 그것은 세리들도 하지 않느냐? 그리고 너희가 자기 형제들에게만 인사한다면 너희가 남보다 잘하는 것이 무엇이겠느냐? 그런 것은 다른 민족 사람들도 하지 않느냐? 그러므로 하늘의 너희 아버지께서 완전하신 것처럼 너희도 완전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일독서를 보면 모세가 여러 가지 것들을 얘기하시지만 특히 맨 마지막에 얘기하시는 것들이 마음에 꽂힙니다. 그분께서는 너희를 당신께서 만드신 모든 민족들 위에 높이 세우시어 너희가 찬양과 명성과 언어를 받게 하고 이렇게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시겠다는 것이다. 그분의 거룩한 백성. 예. 그러니까 그분의 길을 따라 걷고 규정과 계명과 법규들을 지키고 뭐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완전한 사람이 되는 어떤 조건으로 원수를 사랑해야 한다라고 얘기하고 계십니다. 예. 사랑을 받을 사람들만 사랑한다면 무슨 상을 받겠는가? 예. 너희도 완전한 사람이 되어라 라고 얘기하시죠. 그런데 이게 과연 정말 이럴 수 있을까요? 예. <laughs> 원수를 사랑하고 그리고 나에게 잘못한 사람을 사랑하고 이렇게 될 수 있을까요? 예, 혹은 주님께서 말씀하셨던 모든 계명을 지키고 그리고 모든 민족들 위에 높이 세우고 그렇게 될 수 있을까요? 예. 저는 어려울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되지 못할 것 같아요. 예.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누구나 다 저랑 비슷한 생각이라고 할 것 같은데, 생각할 것 같은데요. 저도. 근데 저는 하느님의 거룩한 백성이 잘 안 될 것 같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너희 아버지께서 완전하신 것처럼 너희도 완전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고 얘기하셨지만 저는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완전한 사람이. 예, 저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되려고 노력은 한번 해볼게요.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감히 하느님의 생각을 떠올릴 수는 없으나, 추적하고 추정할 수는 없으나, 그렇게까지 말씀하시니까 노력해볼게요 라고 대답하고 싶네요. 예. 뭔가 미움에서 해방되는 길은 사실 복수보다 그냥 잘 살기를 바라고 그리고 그냥 용서하려고 노력하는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저도 그렇고 다른 사람들도 그렇고, 그러니까 저도 그렇고 그들도 저한테 용서하려고 하려고 노력하겠죠. 예. 같이 용서라는 거는 그래 알았어 내가 잊을게 하고 딱 잊고 그런 게 아니고 그냥 계속 노력해 나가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저 사람을 노력하려고 이해하려고 계속 용서하려고 이해하려고 노력해 가는 거. 안 끝나잖아요. 예. 끝내려고 노력해야지 겨우 다 닿을 수 있을까? 사실 지금 너네들이 이렇게 살아가야 돼. 그리고 일독서에서도 너네들이 하느님의 계명을 잘 지키고 그렇게 주님의 계명을 잘 지키고 열심히 살아가야 돼. 그렇게 하려고 노력해 가야 돼. 라고 하고, 그리고 예수님도 너희도 완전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지금 불완전한 사람이라는 거를 얘기하고 계시면서 이제 완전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이 뉘앙스가. 그래서 저는 그냥 뭔가 조그만 거라도 좀 노력해 봐야겠다. 내가 그냥 글쎄요, 나의 어떤 마음의 평화를 위해서라도 조그맣게는 뭐 조금 그거보다 조금 더 넓게는 예수님이 말했으니까 네, 그렇게 살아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게 하는 오늘 독서와 복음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저도 궁금하네요. 네, 그냥 이렇게 살아가면서 좀 더, 조금 더, 조금 더, 예, 그렇게 하면 더 좋지 않을까요? 예. 한꺼번에 확 바뀌는 것보다 그래도 조금 더 노력해 봐야겠습니다. 요새 너무 일에 치여가지고 계속 <laughs> 늦게 올리고 있는데요. 너무너무 죄송합니다. 예, 오늘은 댓글도 좀 확인하고, 예, 그렇게 자고 내일 또 열심히 일을 해야 되겠습니다. 내일은 사순제 2주일입니다. 내일은 늦지 않게 올릴게요. 여러분들이 바라시는 모든 것들이 차곡차곡, 예, 하느님의 안배로 계획대로 이루어지기를 빕니다. 오늘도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안녕.